에스피씨 삼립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입니다. 매출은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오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삼십사 점 오 회전이고 피비알은 영 점 구이 상태입니다. 분석 결과 비성분 재고자산 변동액 불투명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삼립에 관한 뉴스로 노동자 또 사망, 노동부 실효성 있는 대책 내라. 오정인 기자가 에스비에스 비지에서 십일월 십사일 날 보도했던 내용인데요. 에스피씨 공장에서 사-, 노-, 근로자 사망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것이 언론에 보고되고 있습니다. 이 교대를 했었다는데 삼 교대로 이제 바꾸긴 바꿨는데, 에, 주 육 일 근무는 과도기전 방편으로 했다가 이번 육십 대가 과로로 그 숨진 거, 어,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. 어, 식품계통의 월급도 짜죠. 자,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고, 어, 매출이 일조 천구백십사억 원으로, 어, 전년도 삼 분기보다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했는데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줄이질 못하고 이십삼 점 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원가 회계는 영업이익이 재고이익을 포함해 가지고 이익이, 예, 많이 나오게 만들어집니다. 매출원가가, 어, 매출은 감소했는데 매출원가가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죠. 그러니까 매출총이익이 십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 판매관리비는 거의 변동이 없는 상태입니다. 그 결과 영업이익은 이백삼십오억 원으로 전년도 삼 분기보다 오십오 점 칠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 영업이익률도 이 퍼센트로 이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재료비 칠천삼백팔십이억 원으로 일 점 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. 매출 감소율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더 낮게 감소했기 때문에 원재료 및 상품 매입 단가가 하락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Throughput율은 삼십팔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운영경비는 칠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영오로서 영 점 영팔 포인트가 하락했습니다. Throughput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오억 원으로 오십팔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.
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어, 십억 팔천이백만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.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. Throughput 영업이익률 일 점 구 퍼센트로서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재고자산 내역은 상품, 제품, 재공품 합쳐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이백칠십억 원으로서 연초보다 오십일억 칠천칠백만 원이 증가했는데 제품이 오십오억 이천육백만 원이나 크게 증가했습니다. 제품을 만들어서 안 팔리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. 전체 재고자산은 삼십구억 구천육백만 원이 증가했습니다. 그런데 독특한 것은 재공품이 없어졌다는 거예요. 재공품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재공품 요것이 좀 독특한데 이거는 연간 그, 이 연간 실적이 나올 때 한번 추적해 볼 어, 의문점이기도 합니다. 재공이 없어졌다. 음, 그동안에는 왜 평가했는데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비용의 성격적 분류 분석 내용은 제품과 재공품의 감소라고 회사는 구체적으로 표현했는데 이게 이천이백사십사억 원이나 됩니다. 전년도는 십구억 육천삼백만 원인데 원부재료 사용은 뭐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거는 알겠는데 상품 매출원가, 이 기타 매출원가는 얼마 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상품 매출원가로 보면은 이게 이천백삼십구억 원인데 에, 전년도는 사천사백사십팔억 원이나 됩니다. 이 오십일 점 구 퍼센트나 크게 줄어들었다. 음, 그만큼 상품이 안 팔렸다는 얘기인지, 에, 그런데 이 A의 그 금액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인과관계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에이비씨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는 칠천삼백칠십일억 원으로서 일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고 운영경비는 칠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운영경비 사천삼백칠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이천삼백사십육억 원을 뺀 천구백육십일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총 제조비용 대비 이십일 퍼센트고 생산재료 비율은 칠십구 퍼센트로서 생산재료 비율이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및 상품 매입 단가가 하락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글로 정리한 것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. A.
재고자산의 변동액도 의외의 수치이고 C 상품매출원가 등 감소 오십일 퍼센트도 의외의 수치이다. 어떤 급격한 변동은 특별원인 변동이 있어야만 합니다. 그것이 무엇인지는 추적할 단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다만 상품관리회계가 분명 문제가 있다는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어, 재고자산 증감 내역을 비교를 해보면은 에, 더블유씨에이는 재고자산 명세에 의해서 오십일억 칠천칠백만 원이 증가한 거죠. 근데 비성분에서는 이천이백사, 어, 이천이백사십사억 원이 그 증가, 감소한 거로 되죠. 플러스로 돼 있으면은 그 차액이 이천이백구십육억 원이나 됩니다. 상품의 증감액을 빼주더라도, 어, 거기는 그 상품이 상품 매출원가로 별도로 있으니까 그러면 전년도 삼 분기는 맞는데 어떻게 삼 분기에 졸지에 이천이백구십칠억 원이나 이렇게 차이가 나겠느냐. 이런 걸 가지고 우리는 바로 분식회계를 하는 거 아니냐. 그래서, 어, 요대로 해석을 하면은, 어, 매출원가를 증가시켜서 매출이익이 감소하도록 조작했다고 의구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 제가 항상 이 플로우를 그려놓는데, 에, 예시한 것처럼 흐름으로 기-, 원재료 예를 든다면은 기초재고가 얼마 있었는데, 에, 매입량이 얼마고 사용량이 얼마래서 그 저기 출고계가 얼마이기 때문에 기말재고가 얼마 남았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이제 재고자산 평가 손실 환입 이런 작업도 있고 어떤 기업은 타계정 대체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걸 합쳐서 출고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보여줘야 이런 거를 추적할 수 있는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결과만 공시해 가지고는, 어, 장난질을 할 수 있다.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. 제가 실무를 할 때는 요 양식에 의해 가지고 그대로 회계팀에 올려줘라 라고 저는 알려줬댔어요. 어, 참 수십 년 전 얘기지만은 왜 이렇게들 못할까? 그, 그 참 걱정입니다. 피큐총 제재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나는고요. 상품의 증감액을, 어, 빼주면은, 음, 일 단계의 갭만큼 동일한 금액이 갭이 계속 있습니다. 그런데 현금 흐름표는 또 맞췄어요. 어, 이 식품 계통이기 때문에 평, 감모 손실, 평가 손실, 그리고 폐기 손실을 다 합한 금액이 되겠습니다.
원가 회계하고 영업이익 차이 십억 팔천이백만 원은 피큐 매출원가 재료비와 매출 재료비의 차이이기도 하고요. 이것은 재고 증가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하면은 십억 팔천이백만 원 갭이, 아니 원가 회계하고의 영업이익 차이가 증명, 검증이 되겠습니다. 주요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천이백삼십팔억 원, 전년도 삼 분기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직원 수는 네 명이 증가한 걸로 돼 있어요. 평균 임금은 연간 이천이십오 년도에 오천오백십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. 어, 중, 그 대, 말은 대기업형인데 월급은 중소기업형 월급을 주고 있네요. 그러니 뭐 딴 월급도 이렇게 적게 주는데 안전사고 비용도 뭐 적게 쓰겠지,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어, 가공비 배부재고자산 회전율 삼십사 점 오 회전으로 삼 점 이 회전이 감소했습니다. Throughput율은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상승했고요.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. 그래서, 어, 이것을 반증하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상돼야 됩니다. 두 가지가 다 올라야 돼요. 그리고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로도, 어, 재고 회전율이 하락했음을 입증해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하락했느냐? 아닙니다. 원재료가 삼 점 팔 퍼센트 단순 평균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, 에, 그 다음에 제품 가격은 세 가지만 나왔네요. 정통 크림빵, 요거 우리 그 어렸을 때 참 맛있었는데 그것도 용돈이 없어서 참 사먹기 어려웠던 빵인데 지금 그게 구백육십 원뿐이 안 하는데, 어, 편의점에서 사 먹으려면은 뭐 천몇 백원은 줘야 될 것 같죠. 눈에 띄네 이름은 들어봤어요. 음. 하이면 요거는 좀 먹을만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. 하이면 천오십 원이면은, 어, 편의점에서, 근데 이제 매장에서 이거를 잘 취급하는 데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하도 우동을 좋아해가지고 하이면이 그 우동면인데 요거는 괜찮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다 내려갔느냐 하면은 다 내려간 게 아니고 다 상승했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까지 논의된 것은 원재료 및 상품 매입 단가 하락 일, 이 차가 됐는데 여기에 문제는 원재료 가격만 제시했기 때문에 상품 매입 가격은 우리가 알 수 없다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. 어쨌든 원재료 가격은 상승했고 판매 가격도 상승해가지고 반증 추론에는 합당한데 그래도 반증 패스 불확실을 의견을 제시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은 어, 판매 가격이 칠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 원재료 가격이 삼 점 팔 퍼센트면은 상대적으로 여기 일, 이 차 때 왜 하락 추론이 나오냐면은 오르긴 올랐는데 판매 가격보다 낮으면은 상대적으로 하락한 것으로 인식하니까 반증 패시, 패스는 불확실하게 됩니다. 음, 자신 있게 에, 투명 반증, 그러니까 그 불투명 분식회계에 대해서 반증은 음, 어렵다. 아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삼 분기 실적을 토대로 어, 운영경비 기준, 매출재료비 기준 동일하게 일조 사천팔백구십이억 원의 매출액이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일조 사천팔백구십억으로 매출 확정을 했을 때 남는 돈은 에, 영업이익은 이백칠십팔억이 예상이 되는데 재고회전율이 연간 사십육 점 일 회전이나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. 신선식품이니까 재고회전율이 높아야 되겠죠. 안 팔리는 거는 폐기 손실을 해야 되는 거고, 어, 그래서 이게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 일주일 단위만 재고를 가져가 보자. 노력을 한다면은, 이걸 성공한다면은 매출이 일조 육천팔백십오억 원을 달성해서 운영경비가 사 점 칠 퍼센트 맥시멈 증가하더라도 영업이익은 이백칠십팔억 하던 게 칠백육십일억 원까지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다라고 예측을, 희망찬 예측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주가는 오만 천삼백 원으로 대부분의 주가가 올라가는데 에스피씨 삼립은 천이백 원 떨어졌습니다. 어, 안전사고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봅니다. 피비알은 영 점 구이 상태입니다. 어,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파리크라상이 사십 점 육육 퍼센트, 허진수 씨가 십육 점 삼일 퍼센트, 허희수 씨가 십일 점 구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것은 그 연간 실적이 작년도보다 구십팔 점 팔 퍼센트 실적뿐이 못됐기 때문에 이걸 감안해서 또 판매 계획을 세울 수도 있는 건데요. 판매 계획을 할 때 Throughput은 매출 재료비와 운영경비 두 가지면 충분한데 원가 회계는 네 가지가 필요하다. 이 표에는 세 가지만 표현했습니다. 생산재료비, 가공비, 판관 비율, 이런 비율들을 다 알고 있어야 예측에 들어가니까 더블로 복잡한 거죠. 원가회계는. 여기에 재고자산 증감액도 집어넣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원가회계, 원가회계를 가지고 예측을 하라 그러면 다들 그 제대로 못하는 이유가 이런 변수 때문에 그런 거라고 제가 정리를 해서 어, Throughput 회계가 왜 필요한지, 우리는 이 복잡해지는 세상에서 좀 더 단순한 세계로 나갈 필요가 있다고 어, 사명감을 가지고 계속 주장하는 바입니다. 그래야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도 쉽게 학습을 좀 시킬 거 아니냐. 알고리즘 에이아이란 게 예측도 좀 해줘야 되는데 이 알고리즘이 좀 편해야 어, 학습 속도가 높아져 가지고 많은 데이터가 들어오더라도 핵심 데이터만 가지고 내년엔 얼마 판매될 것 같소, 다 이렇게 얘기해 줄 거 아니냐 이게요. 저 같으면 그렇게 알고리즘을 만들어 가지고 팔고 싶은데, 예, 팔릴지가 몰라 가지고 어쨌든 어, 이건 참고 자료들이고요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